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오늘은 모유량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모유량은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니라는 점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모유량은 아기의 요구량에 맞아야 하며 적어도 많아도 문제입니다. 모유량은 유축량이 아니라 아기의 체중 증가로 판단하는데 체중이 잘 늘지 않는 경우에도 모유량이 아니라 다른 문제 때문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젖이 부족한 것 같을 때는 엄마 혼자 걱정하지 말고 진짜로 젖이 부족한지 의사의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단 모유량 부족으로 진단받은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유 시기와 젖이 도는 분만 후 10일 정도까지는 모유량이 생리적으로 결정됩니다. 이때는 하루 이틀 초유량이 아주 적다가 갑자기 울혈이 올 정도로 너무 많아집니다. 하지만 아기를 낳고 10일 내지 2주 후부터는 유방을 비우는 정도에 따라 모유량이 결정됩니다. 처음부터 젖만 먹였다면 대개 문제가 없겠지만 우리나라는 출생 직후에 분유를 함께 먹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 분유를 먹이면 그만큼 젖이 줄게 됩니다. 모유는 젖을 자주 빨릴수록 그리고 젖을 충분히 효과적으로 비울수록 잘 나옵니다. 다음에 몇 가지 원칙은 모유량을 늘리기 위해서 꼭 알아두어야 할 내용입니다. 우선 수유 횟수를 늘려야 합니다. 젖은 하루에 적어도 8번 내지 12번, 한 번에 10분에서 15분 정도는 먹여서 한쪽 젖을 충분히 비운 후에 반대쪽 젖도 먹여야 합니다. 엄마 젖은 빨면 빨수록 더 잘 나오지만 하염없이 오래 빤다고 젖이 잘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무턱대고 40분, 50분 이상 빤다고 젖이 더 많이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유가 적게 나올 때는 적어도 8번 내지 12번은 빨리고 밤에도 먹여야 합니다. 또 젖이 잘 나오지 않을 때는 수유 자세와 젖 물리는 방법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젖을 제대로 깊숙이 물리지 않는 경우 아파서 먹이기 힘들고 아기가 오히려 젖 나오는 통로를 납작하게 눌러 젖이 잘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젖은 유두를 지나서 유륜까지 듬뿍 물어야 합니다. 또 의학적인 이유로 보충 수유를 해야 하는 경우 아기가 엄마 젖을 거부하지 않는다면 수유 보충기라는 도구를 유두 끝에 붙여서 엄마 젖과 함께 빨리는 것이 좋습니다.
수유 보충기를 구할 수 있으면 이렇게 먹일 때 분유를 먹으면서도 젖을 빨기 때문에 모유량이 늘어나는 장점 외에 엄마와 아기가 모유 수유를 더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도 젖을 깊숙이 제대로 물려야 합니다. 그런데 보충기는 신생아 시기에는 상당히 효과적이지만 100일 정도가 지나면 아기들이 입안에 이물감을 느껴서 거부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보충기를 쓸 때는 하루에 먹일 양을 골고루 나누어서 보충하는 것이 한꺼번에 많이 보충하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40cc로 8번 보충기로 먹이는 것이 80cc로 4번 보충하는 것보다 낫다는 말입니다. 만일 아기가 빠는 힘이 약하거나 젖빨기가 서툰 경우는 아기가 빠는 것만으로는 모유 생산을 자극하기에 역부족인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예정일보다 일찍 태어난 아기들은 젖을 제대로 먹기가 힘듭니다. 이럴 때는 유축기 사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가끔 외출을 대비해서 젖을 짜둘 때는 손으로 짜거나 간편한 유축기를 쓰면 됩니다. 하지만 모유량을 늘릴 때는 가능하면 성능이 좋은 병원급 양쪽 전동식 유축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기가 빠는 자극과 아주 비슷한 유축기를 사용하는 거죠. 이때는 수유 후에 젖이 잘 나오지 않아도 15분 정도, 가능하다면 하루에 6번 정도 짜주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2cc나 5cc 정도로 아주 조금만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쌍둥이를 낳은 경우 두 아기가 두 배로 젖을 비워내면 모유량이 점점 늘어서 2인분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때 유축기도 쌍둥이 동생 역할을 해서 모유량을 늘리게 됩니다. 유축할 때 동시에 손으로 유방을 눌러주면서 유축기와 손을 동시에 사용해서 유축을 하면 모유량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유축기로 짠 후에 남아있는 젖을 손으로 짜는 방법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의학적인 이유 없이 젖을 짜서 먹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들을 다 써봐도 모유량이 빨리 늘지 않으면 모유량 늘리는 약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은 다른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서는 효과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선 앞에서 이야기한 방법이 우선입니다. 또한 드물지만 이상 반응이 있을 수 있고 약 용량과 사용 기간도 모유량과 엄마와 아기 상태를 보면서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의사의 진료를 받으면서 처방받아 사용해야 합니다. 요약하면 모유량이 부족하다고 진단받았을 때는 바른 수유 자세와 젖 물리는 방법이 중요하고 자주 먹이고 충분히 빨리고 밤에도 젖을 먹여야 합니다. 우유병 대신 수유 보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유 후에 성능이 좋은 병원급 양쪽 전동식 유축기로 규칙적으로 젖을 짜고 마지막으로 모유량 증가하는 처방약 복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